오늘 우리 현대를 뭐 나라를 다 따질 것 없이 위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위기는 가정이 위기이고, 가정의 위기는 잘 따져보면 부권을 상실했기 때문에 나오는 위기입니다. 즉 아버지의 권위나 아버지의 권세가 없어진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이것을 어떤 일이 있든지 우리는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이 만든 질서대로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옛날 전통사회에서는 아버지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가정의 직업이 아버지의 직업이었고 그 자녀들이 그 아버지의 생업을 배워가면서 그렇게 삶을 영위해 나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난 다음부터는 얘기가 달라졌습니다. 아버지는 집을 떠나서 공장에 가 있게 되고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들은 공장에서 쏟아져 내리고, 이제 또 어, 근대화를 지나고 산업화를 지나고 지금 현대에 와서는 어머니까지 벌어야 되니까 그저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어머니의 부드러운 가슴을 만지며 어머니의 젖을 먹으며 어머니 품에서 자라고 엄한 아버지로부터 그렇게 인생의 방향을 설정받고 살아야 될 자녀에게 어머니 아버지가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인간으로 기초적으로 가져야 될 성품들이나 품성들이 채워지지 않을 때 참으로 어려운 문제들을 만들고 어느 사회에서도 적응을 못하는 그런 인간들이 많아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교회 교육주일에 우리 가정교육을 생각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교육을 학교에다 맡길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교회에다 맡길 수 있겠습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가정이 교육의 시작이 되어야 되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이 세상 떠나갈 때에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 떠날 것인가도 하나님 앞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다윗이 마지막 유언을 자기 에, 왕자가 되는 자기의 자, 자녀인 솔로몬에게 남기는 장면을 공부하면서 우리 가정교육에 대해서 다시 한번 큰 은혜와 능력을 충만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다윗이 죽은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 떠날 때에 우리 자녀에게 남겨둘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 떠나고 난 다음에 우리 자녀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어떤 자세로 자신들의 인생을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아비로서 어머니로서 반드시 사명을 맡겨놓고 떠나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의 말씀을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해서 유대인 가정에서는 가정교육의 강령으로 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중에서 하나님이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신명기 육 장 육 절로 칠 절을 우리 주보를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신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교육의 지침으로 가장 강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록하신 이 말씀을 기회를 얻을 때마다 자식들의 귀에 들려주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백구십구 장 찬송 드렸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이 성경에 나오는 말씀들을 하여튼 일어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밥을 먹을 때든지 길을 걸을 때든지 앉았을 때든지 섰을 때든지 하여튼 기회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요즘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시하고 흔한 것이 되고 우리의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많은 문화들이 우리의 주의를 모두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전쟁하듯이 기회가 있는 대로 우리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여야 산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수단을 통해서도 그렇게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많은 어, 귀한 어른들이 자녀를 가르칠 때 자녀를 군, 뭐, 어, 군대에 보냈을 때는 편지를 써서, 또는 외국에 보냈을 때는 옛날에는 이메일로, 지금은 무슨 에스엔에스 서비스가 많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적어서 보내는 것, 자식들이 잠깐 몇 초간이라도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다윗이라는 임금님이 자기 후왕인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는데 유언의 첫 마디가 무엇이었느냐? 이 절 끝에 보니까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먼저 남자가 되라고, 대장부가 되라고 명령하십니다. 대장부가 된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주먹을 잘 쓰고 힘이 센 사람이 되라, 이런 뜻일까요? 아무 데서나 주먹을 쓰는 사람을 장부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양아치 깡패라고 부릅니다.
주먹 쓰는 대장부가 아니라 여기서 대장부가 되라, 힘써서 대장부가 되라고 말씀하는 주제는 무엇이냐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립적인 인간, 독립적인 인간이 되라는 것이고, 두 번째 의미는 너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라 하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독립적인 인간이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독립적이라는 말의 반대는 의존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 우리 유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들은 독립적일까요? 의존적일까요? 매우 의존적입니다. 밥을 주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고, 화장실을 뭐 기저귀를 갈아주지 않으면은 자기 그 더러운 것을 오물을 처리할 수도 없고, 어디가 좋은 건지 어디가 나쁜 건지 다 인도해 줘야 되고 그렇단 말씀이죠. 아이들이 쉽게 짜증내고 우는 것을 보세요. 엄마 때문이야, 엄마가 이거 안 해줘서 그래, 엄마가 이거를 못 막아줘서 그래, 그러면서 모든 불평을 엄마한테 다 쏟아놓죠. 선생님이 안 해줬어, 언니가 안 해줬어, 전부 그렇게 사는 것이 의존적인 어린아이들, 유아의 특징입니다. 성인이 되어서는요, 성인이 되었다는 얘기는 자기의 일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지는 독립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어서도 아주 의존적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스스로 정하지 못하고 늘 어머니 아버지에게 손을 벌리는 어른들도 있고, 형제들을 괴롭히는 사람도 있고, 친구를 괴롭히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의 감정 하나 추스리지 못해서 누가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는 사람은 독립적인 사람이 아니라 의존적인 사람이란 말씀이죠. 다윗은 솔로몬에게 첫 번째 당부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즉 독립적인 사람이 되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기 일에 스스로 체험할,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독립적인 사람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독립적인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때때로 우리에게 젊어서 무거운 짐을 지게 하십니다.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단 말씀이죠. 예레미야는 그의 애가에서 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아멘. 여러분, 자라나면서 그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왜 나는 저 잘 사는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데 태어나지 아니하고 이렇게 못 사는 대한민국에 태어났나? 왜 우리 집은 내 친구 집처럼 그렇게 막 화장실도 몇 개씩 있고 자동차도 있고 그렇게 부잣집이 아니고 이렇게 단칸방에서 여러 식구가 그저 어울려 살아야 되고 늘 먹을 걸 걱정하는 이런 가난한 집에 태어났는가? 이러면서 스스로 불평하고 원망했던 적이 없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주님의 굳은 자녀를 만드시고 독립적인 인간을 만드시기 위해서, 자주적인 인간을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실 때도 있죠. 어른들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멍에를 짊어주셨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칠십 대, 팔십 대 어른들이 계십니다. 이 어른들이 살아온 세월은요, 참으로 참으로 거친 세월이었습니다. 외정을 겪고요, 또 전쟁을 겪고요, 거기서 살아남았는데 또 신탁 통치를 겪고 또 나라 양쪽으로 분열되어서 그냥 싸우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그러면서도 보릿고개를 넘어가는 산업화의 길을 걷게 되고, 그리고 민주화의 길을 겪으며 이제는 복지국가를 이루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이런 인생의 큰 파도들을 겪었어요. 우리에게 어깨에 무거운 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건설만 하고 잘 살기 위해서 산업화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지켰어야 되고 군대에 갔어야 되고 예비군 받아야 되고 민방위 받아야 되는 그런 거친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것이 은혜였습니다. 이 백성이 방종에 빠지지 않고 늘 긴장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 어깨에 메어주신 그 짐들이 오히려 지나고 보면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전쟁의 폐허더미에서 오늘날 무역으로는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국가가 되고 지엔피로는 그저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주신 것. 다른 외국들이 이백 년, 삼백 년에 걸쳐서 이루어낸 일을 우리나라는 불과 한 세대 만에 하나님께서 통과하도록 만들어주셨는데, 거기는 하나님께서 우리 어깨에 짊어주셨던 큰 짐들이 있었다는 것, 그것이 돌아보고 나면 오히려 축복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시여, 여러분들의 환경을 탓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짐을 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명한데 하나님께서 그 짐을 짊어지게 하심으로 우리의 적응력을 기르고 우리의 경쟁력을 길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하신다. 그러니 절대로 다른 외부적인 일들에 대해서 휘둘리지 마시고, 외부적인 일들에 바깥에서 일어나는 장애나 바깥에서 일어나는 조롱이나 비판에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주체적인 독립적인 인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리고, 우리 부모들은 그런 자녀들에게 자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부모님들 절대로 헬리콥터 맘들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하게 해주십시오. 헬리콥터 맘이 뭔지 아세요? 두두두두두두 헬리콥터 타고 와, 헬리콥터 타고 와갖고 자식이 망쳐놓은 실수를 다 어머니가 해줍니다. 숙제도 대신해주고 뭐 학교의 선생님도 대신 만나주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어머니가 대신해줘요.
요즘에 군인들이 어떤 군인이에요? 부대장님들이 군인들한테 문자를 쳐서 제발 당신 아들 좀 탈영하지 않고 이 휴가 끝나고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직장에 취직을 했는데요, 승진해서 떨어지면 어머니가 인사과를 찾아간답니다. 직장까지, 대학까지 졸업하고 직장까지 취직한 자식을 어머니가 돌봐줘야 되는 희한한 나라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 얘기해서 죄송하지만은 애들 학교 가라고 깨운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밥 먹고 가라고 먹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가봐야 됩니다. 그냥 늦게 가서 한 선생님한테 저 터져봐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는 그렇게 안 하죠. 밥을 굶고 배가 고프면 다 먹게 돼 있습니다. 할렐루야! 독립적인 자녀들로 길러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인생은 네 책임이다. 분명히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부모님들이 자식보다 오래 사실 수 있습니까? 언제까지 헬리콥터맘 노릇을 하시겠습니까? 자녀를 길러주고요, 고등학교 졸업 정도 시키면 다 한 것입니다. 대학 공부는 자기가 대출받아서 알아서 해야 되는 것이고요, 나머지 책임도 자기들이 다 알아서 져야 되는 것입니다. 독립적인 자녀들로 어려서부터 길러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장부가 되라, 대장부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에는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을 만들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는요, 두 가지 인생의 사명, 즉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 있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이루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왕이니까 당연히 왕으로 태어났으니, 왕으로 부름을 받았으니까 백성을 지혜롭게 잘 다스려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 안에서 형통하게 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사명일 것입니다. 두 번째 사명은 자기 아버지에게로부터 받은, 아버지를 통하여 받은 하나님의 명령, 즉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는 두 가지의 지상명령이 그에게는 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명령에 대해서, 자기의 사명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무엇을 했냐면, 이 백성을 다스려야 되는데 나는 십 대 어린아이로서 이 왕의 중차대한 사명을 맡았는데 내 지혜와 내 지식으로는 이것을 감당할 수 없다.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위하자마자 기브온 산당에 가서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를 일천 개를 드렸다는 거예요. 단번에 드렸는지 며칠에 걸쳐서 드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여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번제를 받으시고 감동했을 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이 너무 사랑스러우셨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원하라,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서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요구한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어립니다. 그런데 왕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 아버지처럼 실전의 경험도 부족하고 무엇을 판단하는 통찰력도 부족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듣는 귀, 경청할 수 있는 이해력과 함께 하나님 무엇이 옳고 그른 것임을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이 구해야 되고 우리 자녀들이 구해야 될 하나님의 정말 능력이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보실 때 정말로 정말로 아름답게 보신 겁니다. 그래, 네가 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즉 오래 살게 해주세요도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돈 좀 많게 해주세요 그런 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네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나의 백성을 잘 다스리겠다라고 지혜를 구했냐? 그래, 내가 네가 원하는 대로 지혜를 주마. 너의 앞과 너의 뒤에 전무후무한 지혜를 너 앞에 일어난 왕들에게도 준 적이 없고 네 후손에게도 줄 수 없는 그 최고의 지혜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네가 구하지 않은 그런 부와 수와 귀도 너희에게 함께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렇게 축복을 하였던 것입니다. 기도의 제목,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와 하나님께 사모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사명을 올바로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솔로몬이 받은 두 번째 사명은 성전 건축의 사명입니다. 이 역대상 이십팔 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을 테니까 잠깐 들어보십시오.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은요, 자기가 하나님께 성전 하나 건축해드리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은 전사이고 싸우는 사람이고 늘 전쟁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손에 피가 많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받지 않겠다. 그러나 다윗 너의 마음을 받겠다. 그리고 내가 지정하는 네 아들, 즉 솔로몬으로 하여금 나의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어떤 약속까지 하셨냐면은 솔로몬은 내 아들이 되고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겠다. 하나님께서 이런 엄청난 약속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를 통하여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였습니다. 이십 절, 역대상 이십팔 장 이십 절이 주보에 기록됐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이 엄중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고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이 약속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똑바로 깨닫는 우리 자신들과 우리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나의 사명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도대체 이 세상에 왜 왔는가? 나는 하나님께서 왜 이 세상에 보내셨는가? 나는 죽기 전에 무엇을 이루고 하나님께 가야 될 것인가를 똑바로 아는 사람은 자기가 백성을 잘 통치하는 일이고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던 사람은 하나님께 분별력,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가 구하지 않은 모든 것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의 자식 중에 아도니야라는 넷째 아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도니야라는 사람은요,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네 번째 아들입니다. 다윗이 이 아내 관리를 잘 못했습니다. 사람이 원래 용맹하고 왜 전쟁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랬는지 이 여자 저 여자 부인을 많이 뒀습니다. 그래서 헤브론에서 유다 왕이 되는 그 칠 년 동안에 헤브론에서만 여섯 명의 자녀를 낳았어요. 나중에 유다 예루살렘에 와서도 열한 명의 자녀와 또 첩들에게서 나타나는 많은 자녀들을 두었습니다. 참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 왕에게 넷째 아들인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니엘의 첫째 왕 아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암논이라는 사람입니다. 암논은 자기 이복 여동생 다말의 몸을 어, 원했기 때문에 그런 근친상간을 겪게 되고 다말의 오빠가 되는 셋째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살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나타난 다윗에게 있었던 둘째 아들 길르압 또는 다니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일찍 죽었어요. 셋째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를 반역해서 일어났다가 요압 장군의 칼에 그만 죽고 맙니다. 그러니까 연장자 순으로 볼 때 다윗 왕의 말년에서 넷째 아들 아도니야는 자기 생각에 자기가 가장 이제 살아있는 맏아들이니까 당연히 왕권이 내게로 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아도니야는 아주 용모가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왕도 그를 매우 총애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도니야는 주변 사람들을 잘 포섭할 수 있어서 요압이나 대제사장 아비아달 같은 사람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정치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당연히 내가 왕이 되어야 된다 하는데 눈치를 보니까 자기 아버지 선왕이 자기에게 왕권을 줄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도니야는 왕이 되기 위해서 다시 자기가 그저 임금님의 허락도 받지 않고 임금님이 퍼렇게 살아있는 그때에 왕으로서 그냥 선포를 하고 반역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그런데 솔로몬은 자기 형인 이 배다른 형인 아도니야를 용서해 줍니다. 살려줍니다. 그런데 이 아도니야라는 사람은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사명감이 없어요. 그냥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동생이 왕이 된 다음에 그저 자기를 죽이지 않고 살려준 것만 해도 감사할 텐데 목표가 없는 사람이니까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 제가 열왕기상 이 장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다윗 왕이 연로하였을 때 이제 몸이 많이 기력이 쇠하니까 신하들이 아비삭이라는 아주 예쁜 소녀 아이 하나를 그 몸을 따뜻하게 하라고 데리고 주무실 때 옆에 데리고 주무시라고 품고 주무시라고 이렇게 마련해 줬습니다. 그런데 다윗 임금님은 그 소녀 아이하고 잠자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다윗 왕이 이제 왕위를 물러놓고 간 다음에 이 아도니야라는 왕자는 왜 하필이면 그 많은 미인들이 있고 많은 소녀들이 있었을 텐데 아버지의 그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있었던 어쨌거나 아버지의 아내 역할을 하던 아비삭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것도 누구에게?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제 너 잘 걸렸다 하는 것입니다. 명분도 없었는데 너 잘 걸렸다. 선왕의 여자를 취한다는 것은 내가 왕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어느 왕이 정복해서 다른 나라를 쳐들어갈 때 그 정복당한 왕의 여자를 취하는 것이 법칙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더 이상은 아도니야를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아도니야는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가 엉뚱한 것을 따라가게 된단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무슨 사명을 주셨는지를 발견하지 못하고 목표가 없이 사는 인생은 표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쾌락에 빠지기도 하고 중독에 빠지기도 하고 이쁜 여자 뒷공무니 따라다니다가 모든 힘과 시간을 다 낭비하기도 하고 그렇게 인생을 소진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자녀 여러분, 한 살이라도 일찍 하나님께 여쭤보십시오. 나를 도대체 이 땅에 왜 태어나게 하셨는지 그 사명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께도 여쭤보십시오. 제가 무엇하면 좋겠습니까? 내 인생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부모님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십시오. 여쭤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들이여, 자녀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을 늘 들려주시고 자기의 사명을 본대로 올바로 깨닫고 사는 자녀로 만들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장부가 된다는 것은, 힘써 대장부가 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를 책임질 수 있는 독립적인 인간이 되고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사명을 깨달았습니다. 그 사명을 어떻게 이룰까요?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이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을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저를 한 번만 따라 하시겠습니다. 신본주의 세계관. 예, 세상 사람들은요 인본주의로 삽니다. 사람이 중심이라고 삽니다. 그러나 신본주의 세계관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이 땅을 운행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 땅의 일이 진행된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아서 이 세상에 왔고 나는 이 세상에서 사명을 마친 다음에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신본주의 세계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인식하고 삽니다. 보통 사람은 잘 되면 웃고 안 되면 울고 그저 세상을 탓하고 남들을 탓하고 살지만 어려움이 오든지 기쁜 일이 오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사는 사람이 인생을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에서 노예로 팔려온 십 대 소년 하나가 이집트에서 어떻게 그 수많은 경쟁자들을 다 제끼고 그 많은 박사와 박수들과 술사들을 다 제끼고 고대 근동을 살려내는 위대한 사람이 됩니까? 그 사람은 신본주의 세계관을 분명히 확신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종살이를 할 때 보디발의 집에 팔려왔죠. 보디발의 젊은 아내가 유혹합니다. 어떻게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었습니까? 그 사람이 수양을 잘했고 그 사람은 무슨 뭐 죄에 대해서 면역이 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내가 하나님께 죄를 얻으리요. 하나님을 인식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돼 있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늦게 가더라도 하나님 법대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손해보더라도 하나님의 길을 즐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 자녀를 통해서 언약을 이루십니다. 오늘 본문, 에, 아, 본문 넘어가기 전에 전도서 삼 장 십사 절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으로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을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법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런 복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저를 한번 따라 하십니다. 조건부 언약.
다윗아, 네 아들이 무조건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나의 법을 지킨다면, 내가 너를 통해서 준 그들의 사명을 지킨다면 나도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겠다. 조건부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시는 분이니까, 우리 아버지가 기도하시는 분이니까 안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축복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보다 더 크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여러분들이 독립적인 인간으로 책임을 지고 사명을 깨달아 지킬 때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 그 약속을 더 크고 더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며 이 세계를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언약을 받은 많은 가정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건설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선교사들이 나오고 목사들이 나오고 전도자들이 나오고 주의 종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들이여, 또 우리 자녀들이여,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신앙의 전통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투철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얻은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남에게 휘둘리지 않는 독립적인 인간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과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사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이 아름다운 신앙의 바톤을 잘 넘길 수 있는 지혜로운 부모들 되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사옵고 축복하고 간구하옵나이다. 아멘.